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사진을 자주 찍으시나요? 언제 어떤 순간에 주로 찍으시나요? 보통은 맛있는 음식이 나왔을 때 또는 카페에 가서 예쁘게 플레이팅된 디저트를 받았을 때 사진을 찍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니면 여행지에서 멋진 풍경을 마주했을 때나 오늘 내 모습이 좀 마음에 들었을 때 기록으로 남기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토록 다양한 순간에 사진을 찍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하면서도 깊습니다. 바로 그 순간을 기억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시간이란 언제나 흘러가고 우리가 경험하는 수많은 순간들 역시 찰나처럼 지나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라지는 순간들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남겨 나중에 다시 꺼내볼 수 있도록 저장해 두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 우리는 그렇게 저장해 둔 사진이나 영상들을 꺼내 보시나요? 저는 자주 앨범을 들여다보지는 않지만 클라우드나 드라이브에 다른 파일을 저장하거나 다운로드하려고 들어갔을 때 자연스럽게 옛날 사진들을 발견하고 어느새 그 시절을 추억하게 되곤 합니다. 아니면 방 정리를 하다가 옛날 앨범들을 발견하게 되면 또 추억 여행을 떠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득 그때 찍었던 사진이나 영상을 꺼내보며 친구들과 가족들과 웃고 수다 떨게 되는 순간도 있습니다. 예전 사진을 꺼내볼 때면 단순히 그 장면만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그 시절 겪었던 일들, 느꼈던 감정들까지 생생하게 되살아납니다. 사진 한 장이 단지 장면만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이야기와 기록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인생의 여러 순간마다 사진이 남아있다는 것이 참으로 감사하고 또 행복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우리가 옛 사진을 들여다보며 지난 시간을 회상하듯 민족의 역사를 쭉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왜 과거의 이야기를 떠올리고 되짚고 있을까요?
그 기억들은 단지 지나간 일이 아니라 지금 그들을 만든 뿌리이며 앞으로의 선택을 위한 중요한 기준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과거를 돌아보았는지, 그 회상이 그들에게 어떤 자각과 결단을 이끌어냈는지, 그리고 그 기억을 바탕으로 어떤 미래를 선택하게 되었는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본문인 여호수아서 24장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장입니다. 이 장은 여호수아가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모아 마지막 고별 설교를 전하는 장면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은 여리고성 전투를 시작으로 수많은 이방 민족들과의 전쟁을 치르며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가나안 땅을 정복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각 지파별로 분배도 했고, 그리고 이젠 그 분배받은 땅 안에 들어가서 정착하여 본격적인 삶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광야를 떠돌고 그리고 전쟁을 했던 생활은 마무리가 되었고 평안하고 안정된 삶이 이제 그들 앞에 펼쳐질 준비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여호수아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매우 의미 있는 결단을 하려고 합니다. 여호수아 24장 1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세겜이라는 땅으로 불러 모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장소의 편의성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세겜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앙적으로, 역사적으로, 정서적으로 매우 중요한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먼저 세겜은 여호수아 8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율법 언약을 체결했던 장소입니다. 그때 그리심산과 에발산 사이 세겜에 모여서 하나님의 율법을 낭독하고 순종할 때 받을 복과 불순종할 때 임할 저주를 함께 선포하며 언약을 맺은 기억이 있는 곳입니다. 이처럼 세겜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고 재확인하는 신앙의 중심지와도 같은 곳입니다. 그리고 세겜은 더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처음 발을 디딘 곳이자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라는 약속을 받은 자리가 바로 세겜입니다.
그 약속을 들은 아브라함은 세겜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시작된 곳으로 여겨지는 장소가 바로 세겜이었습니다. 또한 이곳은 야곱이 가나안 땅에 돌아온 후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다시 다짐하며 제단을 쌓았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여호수아서 24장 마지막 절에는 요셉의 유골이 이곳 세겜에 묻힙니다. 요셉은 애굽에서 죽기 전 자신의 유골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으로 옮겨 달라고 유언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과 광야의 여정을 거치며 요셉의 유골을 항상 지니고 다녔고 마침내 약속의 땅에 들어온 후 요셉의 유해를 그의 조상 야곱이 세겜에서 샀던 밭에 장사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그냥 유해를 땅에 묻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약속하셨던 언약이 완전히 성취되었음을 상징하는 사건입니다. 이처럼 세겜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언약이 현실로 이루어진 땅이며 그 역사와 신앙의 여정이 한눈에 응축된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 장소에서 다시 한번 모든 백성을 모아놓고 이제 너희가 누구를 섬길지 선택하라 라고 선포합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적인 장소에 불러 모은 후 여호수아는 첫 번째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돌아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첫 시작은 바로 아브라함부터입니다. 여호수아는 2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칭송받고 존경받는 위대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또한 어쩌면 생각보다 그렇게 대단한 인물이 아니었음을, 자랑스러운 조상이 아니었음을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의 집안은 원래 다른 신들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이방신을 섬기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랬기에 아브라함은 원래 하나님 앞에 순결하고 신실한 가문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지금의 이스라엘을 있게 한 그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은 단순히 아브라함이 잘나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가르쳐 줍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하나님을 따랐습니다.
믿음의 계보는 이렇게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로 내려옵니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24장 4절에서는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아무런 소유를 갖지 못하고 애굽으로 갔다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조상들은 하나님이 인도하실 그 약속의 땅, 새로운 땅을 향한 그 기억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의 설교를 듣고 있는 그 지금 그들이 민족의 시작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수아 그리고 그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경험한 세대입니다. 이렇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이 거쳐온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음을 백성들에게 강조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든 출애굽의 역사, 가나안 땅에서 이방 나라를 물리친 역사, 결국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그 땅의 풍족함을 누리는 현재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바로 이 사실을 잊지 않도록 상기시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의 인생을 되돌아볼 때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걸어온 인생의 시간들, 수많은 순간들을 떠올려 볼 때 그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 이루어진 것이 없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지 않으신가요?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 생명을 얻고 건강하게 성장하며 또 사랑과 보호를 받고 자라나고 사회에 나가 일을 하고 가정을 꾸리고 자녀를 얻고 크고 작은 실패와 도전 속에서도 다시 일어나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 솔즈베리한인장로교회에서 자유롭게 예배드리며 믿음을 지키고 살아갈 수 있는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삶을 돌아보면 우리가 뜻하지 않은 시련을 겪은 날도 있고 기뻐 뛰며 감사했던 날도 있었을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힘만으로는 도저히 이겨낼 수 없었던, 그렇지 못할 것 같은 순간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을 지나 지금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을 생각해보면 결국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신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사진 한 장을 통해 지나간 시절을 추억하곤 합니다. 사진 속의 웃음, 풍경, 사람들 속에 담겨있는 그때의 감정들, 기억들이 되살아나듯이 우리의 삶을 찬찬히 돌아볼 때마다 우리는 그 안에 깃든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에 와서야 알게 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순간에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결국 나를 성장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계획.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고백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여호수아는 모든 백성들 앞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거쳐온 역사를 되돌아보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한 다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본문 14절 15절입니다. 띄워주시겠어요? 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여호수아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모두 치워버리라 라는 것입니다. 강 저쪽은 유프라테스 강이 흐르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의미합니다. 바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떠나온 고향 땅, 아버지의 집입니다. 아브라함의 가족들, 이스라엘의 조상들은 이방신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애굽에 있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 땅을 탈출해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광야 생활을 하면서도 그들은 이방신과 우상을 섬겼고 심지어 그들이 지금 살고 있는 가나안 땅 그곳에서도 아모리 족속의 신들을 섬깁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된 민족이고 그들이 거쳐온 역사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손길이 언제나 항상 함께했지만 처음부터 지금까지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은 이방신을 계속해서 섬겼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러한 그들을 향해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왔으니 지금까지 너희가 놓지 못했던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겨라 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괜히 두 발 다 걸치고 있지 말고 이제는 여호와를 섬길지 아니면 이방신들을 택할지 지금 이 자리에서 확실히 선택하라 라는 말인 것입니다. 백성들의 확실한 결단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 결단의 촉구 뒤에 이러한 말을 덧붙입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주 확실한 결단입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선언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 전체로 보여준 신앙의 태도요, 가정 전체의 방향성을 담은 고백입니다. 백성들에게 먼저 결단을 요구하고 자신은 한 발 뒤로 물러서서 빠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먼저 하나님만을 따르겠다라는 본을 보이며 결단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고대 근동사회는 다신 사회였습니다. 여러 신을 동시에 섬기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에서는 800만의 신이라는 표현이 있을 정도로 셀 수 없이 많은 신들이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그런 문화 속에서 누군가가 이 신도 좋은데 저 신도 좀 섬겨볼까 하고 그러한 신 하나쯤 추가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이방 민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섬긴다는 그 야훼 신? 그래, 그 신도 대단하다면 하나 더 더해도 나쁠 것이 없지. 이런 식의 신앙 태도는 하나님 앞에서 결코 받아들여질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 중에 신이시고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며 질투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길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신들을 함께 끌어안고 양다리를 걸치는 신앙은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세상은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구별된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만을 선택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질문을 던지십니다. 세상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나를 따를 것이냐. 이제 결단해라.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읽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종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불편하다는 이유로, 손해를 보기 싫다는 이유로 한 발은 세상에 또 한 발은 하나님께 두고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불편하게 느껴지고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사는 것이 부담스러워 보이기에 우리는 마치 이스라엘 백성처럼 두 마음을 품은 채 양 다리를 걸친 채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을 받고서도 또 다른 신을 찾아 고개를 돌렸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세상의 방식에 더 끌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결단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이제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라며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선택의 물음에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본문 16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아멘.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대답합니다. 다시 한번 이스라엘 역사를 되짚으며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깁니다. 여호수아의 요구에 백성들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향한 충성을 다짐하고, 두 번째로 하나님을 인정했습니다. 세 번째로 자신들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네 번째로 자신들이 다짐한 대로 삶에 적용했습니다. 이러한 다짐은 지나가는 말로 대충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증거를 남기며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맹세합니다. 우리도 우리가 지나온 시간들을 돌이켜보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고 얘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내 가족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우리가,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걸어왔던 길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통해 이후 이스라엘의 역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처음 세대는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맹세했고 성실히 지켰지만 이 언약의 자리에 없었던 세대부터는 다시 다시 우상을 섬기고 세상의 방식에 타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 매일같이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세상의 유혹과 가치에 타협할 것인지 말입니다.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편할 수도 있고 신앙을 지키는 것이 때때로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히 그분만을 섬기길 원하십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중적인 태도를 가질 수 없습니다. 우리도 결단해야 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가 백성 앞에서 결단을 촉구하며 외쳤던 이 고백이 우리의 삶에도 실제로 적용되기를 바랍니다. 단순한 감정적 결단이 아니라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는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우리의 행동으로 이어질 때 우리의 삶도 변화되고 우리 공동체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더욱 견고해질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향한 확실한 결단을 내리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만 섬기십시오. 그리고 그 결단을 삶으로 살아내십시오. 그러한 우리 솔즈베리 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